어떻게 고치냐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잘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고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접어주는 거는 쉬운데 그거는 정식은 아니거든. 그래서 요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 할 일이 많지, 소매가. 근데 이것만 하는 게 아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줄여주는 거야.
아,
그럼 소매사는 가만히 있고 얘만 줄어드는 거죠.
아, 아, 요 부분은
소매사는 가만히 있고 얘만 줄어드는 거야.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거지. 그지? 그러면 얘가 라인이 줄어들겠죠, 조금. 그죠?
음.
예. 아, 이렇게 되나?
해보면 모를 것 같아요.
근데 같은 치수로 얘도 줄어드는데 한 4분의 1만 한번 줄여봅시다. 그래서 다시 붙여주세요. 테이프. 옆에서 좀 보조를 지은이가 좀 해주실래요? 네. 4분의 1 정도만 좀 줄었어.
여기를 4분의 1을 넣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를 4분의 1 정도만 줄였어. 그 다음에 얘도
여기 끝점은 똑같이 맞춰서.
그렇지.
아,
줄인 대로 들어가는 거.
응?
저번에
여기를 맞추시고, 그지? 여기를 4분의 1인치만 들어가는 거지.
음.
어디를 들어가?
여기.
요거인 거죠? 여기 선이 지금 요거 안에 거인.
예, 요거. 예. 근데 여기다 맞춰도 돼요. 사실은 미묘한 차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뭐 괜찮아. 그럼 여기가 이렇게 됐죠. 그럼 얘랑 얘랑 자연스럽게 연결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빨강색이 말고 다른 걸로 연결해 볼게요. 할 일 많지.
안에 거, 안에 거.
그지? 살짝. 네, 여기가 다시금 해야 될 것 같다. 나는 일단은 봅시다. 네. 좀 많이 구부러진다. 다시 계속 맞춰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 요거 아니고 얘로. 그럼 안으로 파고들었죠. 살짝. 그러면서 좀 줄어든단 말이지. 여기도
아니, 근데 아무 그릴 때요.
네.
그냥 아니, 씻고 재서 이렇게 그리면 안 돼요?
그냥 그리냐고? 그렇게 해줘도 되는데요.
네,
그 자가 여기 자 라인 표시 없죠.
네.
없는 이유가 있어.
아, 네.
예. 딱 맞춘다고 그게 맞춰지지가 않아요. 다른 힙 커브 같은 경우는 딱 맞아지거든요.
음,
완만하니까. 근데 얘는 할 때마다 달라. 할 때마다 다르고.
음.
그래서 그건 경험상에서 어떻게든 좀 커버를 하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교수님, 근데 이 길이는 그냥 어느 정도 자르는 거예요?
예, 여기서부터 예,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자르는 거예요.
딱 요거 선 있잖아요.
아, 그래서, 아,
반띵한 선, 반띵한 거. 그지?
이렇게 연결. 알았어요?
아니면 어떻게
아이고, 이렇게까지 줄어버렸는데 안 줄으면 큰일 나겠다 이제. 그지? 예. 안 줄으면 이제부터 소매산을 낮춰야 돼. 그게 참 가장 최종적인 방법. 19, 얘가 20이었나?
20.
뒤에
제발 많이 많이 줄었다. 그나마 다행이다.
10초.
네. 그 다음에 여기는 19였죠. 이거 하느라고 한 1시간 갈걸?
뭐? 뭐?
이거 재고 어쩌고
<laughs> 말해놨어.
저희 시간 주시는 거죠, 교수님?
금요일에 학교 빌릴 수 있나?
아, 근데 금요일에 안 문제 안 될 것
이 정도. 예.
그죠?
같아.
테이블
목요일은
목요일까지
쑤시니까
아,
좀, 어.
안 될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 4.5.
목요일
좀 4.8 정도 돼요, 지금. 그러면 아직도
아직도?
그냥 타협해요.
그냥 해버려요.
타협하면 안 돼.
어!
아, 이게 세 번째예요?
제발 잘 맞았으면 좋겠다.
예. 세 번째. 그래도 안 되면, 예, 살짝.
반 표시해 놓은 걸 접는다?
사실은 여기를 절개해서 이렇게 밀어요.
아,
알았어요? 네, 그냥 이렇게 합시다.
그게 더 쉬울 것 같아.
쉬울 것 같아? 해볼까?
근데 이것도 괜찮은데?
아, 여기에 이렇게 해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절개.
아.
해볼까? 네.
안 해봐.
조용히 해.
안 해봐.
조용히 해.
이왕이면 해봅시다.
지은아 입 다물어.
<laughs> 아야, 잘랐어.
운다고.
교수님, 암홀 방금 접으실 때 있잖아요.
아, 난
예.
그 위에 접어서 겹칠 때도 한 4분의 1인치 올리는
여기만 자르는 줄.
예, 너무 많이 하시면 큰일 나요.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예, 예, 요렇게.
임의값으로 조금?
요렇게. 그러면 여기도 줄겠죠?
그냥 이번에 크게 자르.
그지?
아, 줄이면 안 된다고 했잖아.
아깐 여기만 잘라서.
산은 절대 줄이면 안 되는 방법 있는데, 마지막으로 줄이는, 어쩔 수 없을 때.
난리나.
왜냐면 지금 너무 커, 사실은. 그죠? 사실은 저기서 조금 조정이 더 5, 사이즈 5 정도? 예.
아, 끝은 맞추고.
그렇지. 이렇게.
응?
끝을 맞추면, 아, 여기를 맞추면, 여기만 맞춰. 여기를 맞춰. 여기를 딱 하고 피벗 한다 그러거든요. 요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거야. 블렌딩.
들어가고.
들어가. 이렇게 해서 쫙.
2점? 겨드랑이 점?
어허, 어허.
아유, 지은이 고마워. 아이고.
가위.
<laughs> 가위수. 4분의 1인치 정도? 예, 갔어. 대충. 여기 겹쳐졌어. 이렇게. 그 다음에
왜 이래? <laughs> 웃어주면 안 돼.
다시 긋는다.
여기서 직선을 다시 그어줘야 되겠죠. 라인을. 예. 자, 제발, 제발 맞아라. 그래서 이제 기도를 한번 하고.
설마 막혀.
맞아야 돼. 그치? 20이죠? 여기가 20. 여기가 더 나갔어. 큰일 났네.
지금 힘들겠다.
아, 내가 여기서부터 잰 거 맞지? 다시.
짧은
이거 하느라고 시간 다 간다? 근데 이거 안 맞추면 이상한 옷이 된다?
근데 이 길이는 변하지가 않는 거 아니에요?
여기 맞아.
아, 변한 거?
여기, 예? 변화. 왜냐면 이 손, 소매를 낮춰 가지고 여기를 접어버렸잖아.
아, 조금.
그지? 예, 예, 조금. 그나마.
그냥 12가지 다 해놔.
저 아프고.
그래도 안 변하네. 똑같아. 여기를 접으면.
교수님, 이거 암홀 맞추는 거는 앞판 뒷판 완성한
맞아, 맞아, 맞아. 여기가 줄어. 왜냐면 여기가 줄었으니까. 자연스럽게. 여긴 똑같아. 아까하고 잔 게. 그죠?
그치.
예.
아, 아.
여기는 줄어버렸어.
맞네요.
해봐요, 제발.
그치? 줄었다.
5, 5인 6, 5, 6.
3과 3.56. 우와.
우와!
자, 대박, 대박.
점점 궁금해.
됐다. 아, 드디어 맞췄다.
끝?
2인치를
끝? 아니. <laughs> 자, 이거에 반을 나눠. 요거 있죠?
다음에.
반을 나눠 가지고 표시.
또 이거 또 뒤에 있어야 되고 이런 거죠, 또 막.
그렇지. 아니, 앞에 있어야 돼. 이 정확하게 3.8이죠. 아까 말한 거. 그러면은 1.9, 그죠?
교수님 3.56이랬는데?
아니, 3.5. 아, 뭐, 3.5.
3.5에서 6.
6. 그러면 1.8, 1.9. 그지?
네.
아이고, 여기다. 거의 여기. 앞으로 가야 돼. 얘가.
프론트 쪽으로요?
프론트 쪽으로 한 4분의 1인치.
중심을 표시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예, 중심이 아니, 얘의 반띵을 하는 거죠. 반을 나눈 거야. 거길 여기 표시해. 근데 얘가 뒤로 가서는 안 되고 앞으로 쳐줘야 되는 게 정책인데, 그거는 소매를 달아보고 다시 주중을 하는 거야. 머슬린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너무 민감하게 하지 말고 이 라인, 이거 ease는 꼭 지켜줘야 돼요. 여유분. 알았어요? 그렇게 만들었어. 끝! 아셨죠? 그 다음에 또 자를 때가 있어. 팔꿈치선 뒤.
아니, 교수님.
팔꿈치선 뒤를 잘라요. 어디까지? 중심까지.
아,
오늘 환장하겠다. 그지? 네. 뒤에 얘를 대. 아, 여기서 자르면 되겠다. 그지?
다트?
다트 만들어야지. 어떻게 되느냐? 소매가 예쁘게 앞으로 자연스럽게 굽어진다. 이 말이지. 이걸 만들어 놓으면 로봇 손처럼, 팔처럼 일직선을 이러고 있다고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그래서 살짝 이렇게, 예, 이렇게 멋있게 해주려고 뒤에다가 이렇게 대요.
멋있겠다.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이렇게 밀어줘. 알았어요? 여기가 4분의 3 이게 여기에 나와 있는데 2분의 1에서 4분의 3 아무거나 선택하세요. 살짝. 예. 요 정도면 돼.
시작이 이분을 했으면서.
여기 벌려주는 양이 다트예요, 얘가. 다트. 사실은 여기 다트를 잡아줘, 얘는. 근데 다트를 여기 잡아주면 영 보기가 안 좋더라고, 나는. 그래서 보통 여기 다트를 많이 잡거든요. 그래서 다트를 이 정도 2분의 1에서 4분의 3 써놓을게요.
1인치 너무 많아요. 절대 하지 마세요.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접어주겠죠? 여기를 접어줘. 대충 접어주세요. 여기는 그냥 남는 만큼. 알았어요? 남는 만큼 접어주시고 이렇게 해놓으시고 여기 테이프를 하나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라인 표시해야겠죠? 이게 소매 중심 선이에요. 알았어요? 이렇게 가는 거야. 얘가 이제 이쪽으로 나와버렸어. 다트 분량이. 그렇게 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오, 예쁘게 됐다, 선생님.
저런스럽게 뭐 손댈 필요가 없을 정도로 얘가 예쁘게 됐네.
이
이렇게 굴곡을 잡아주시고, 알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잡느냐? 잘 보세요. 여기 라인을 빨간 선을 그었죠. 이거 팔꿈치 선은 유지하세요. 팔꿈치 선은 유지하고 여기에 반을 나누세요. 여기까지. 반을 대충 나눠도 돼. 그 다음에 여기서 반까지
아, 다트를 바꾸면
그려주세요. 여기가 우리 보통 다트는 여기에 2분의 1을 해서 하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에 맞춰서. 알았어요? 그래야만 팔꿈치 선의 다트가 일직선으로 탁 보여요. 밑으로 쳐져 보이지 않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접어주세요. 밑으로 접어야 되겠죠? 얘는 어떻게 돼? 다트가 가로로 선 거는 무조건 밑으로 시접이 가도록,
시접이 아래로.
아래로 가도록 이렇게. 그치? 그리고 나서 다시금 제 선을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트레이싱.
근데 거기는 일자로.
네, 일자.
아하, 아하.
아하, 아하.
반지 엄청
그러면
일자로?
이뻐.
어. 아, 몰라. 왜
반지 엄청 이뻐.
이렇게 나와요.
교수님, 근데 다트가 그 중심까지 가진 않는 거죠?
이렇게
잘 안 보여서. 거기까지 가는 거죠? 반, 반, 반.
여기까지 반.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버리면 여기까지 가버려. 끝점 여기 팔꿈치 뒤까지. 여기까지.
이상하게
네, 이상해. 그래서 여기까지만 딱 잡아주는 거야. 끝. 끝인데 이걸 머슬린에 옮겨야 돼. 그 다음 작업은 조금 이따 할게.
조금
알았지?
선생님, 근데
있다가요?
네.
또?
네.
교수님, 저희 숙제한 거 머슬린 안 옮겼었는데, 그거는 그러면 이거랑 맞춰보려면.
옮겨야지.
아니, 일단은 머슬린으로 만들어야 돼.
바보다.
바보.
바보, 참 바보다. 이거 종이 안 옮긴 줄 알았어요.
겁나 웃겨. 교수님 이거는 얘랑 이렇게
기억이 이렇게.
접으시는 뒤에 거를 이런 식으로 접으신 거예요?
예, 예.
네.
이거 그냥 4분의 1인치만 내려가고 여긴 똑같은 거죠?
네. 여기도 줄었어요.
여기도 이렇게 4분의 1인치.
밖 안으로 들어갔어요. 첫 번째.
아, 네.
교수님, 그러면은 R라인 한 번만 굵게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펜 갖다 드릴게요.
예. 아니, 나한테 있어.
두꺼운 거.